제가 이제 출가한 계기가, 저는 이제 이 절이란 걸 아무것도 몰랐습니다. 절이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고 또 부처님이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고, 그러다가 이제 뭐 교회나 가고 이제 학교 다니면서 교회 다니면서 그렇게 생활하다가 이 부처님과 인연이 되려고 전생에 그 인연 때문에, 인연법 때문에 이 부처님이 이제 글귀, 법구경 한 글귀 보고 아, 이게 진짜 참다운 종교구나 하고 제가 출가를 한 계기가 됐습니다. 사십여 년 동안을 이제 사십여 년이 넘도록 출가 이제 수행을 하면서 또 너무나 많은 것을 겪기도 하고 또 이 보이지 않는 이제 그 세계라든가 또 깨달음의 세계, 여러 가지 세계를 많이 겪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면 그것을 분명히 풀어야 하는 또 이 어떤 개팍한 성격이 있어가지고, 응? 그냥 나름대로 엄청나게 이제 또 제 나름대로의 이제 수행을 한다고 했습니다만은 이제 그 가운데 또 너무나 많은, 어? 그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안산 대부도의 수안사 주지인 저 여해 벽암이라고 합니다. 자, 이제 다음에는 더 많은 얘기, 서로 이렇게 문답 형식으로 얘기하면서 바로바로 중문 축설로 제가 이제 이 영상을 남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성불하십시오.